자, 이번에는 다양한 것을 넣을 수 있는 상자를 만들겠습니다. 다른 상자들보다 튼튼해서 아마 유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을 준비해 주세요. 한 3대 2 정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이쪽 끝선을 윗선에 맞추어서 일단 반을 접어주세요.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운데를 먼저 눌러주시고 잡으신 다음에 왼쪽, 오른쪽을 하면 정확하게 접어집니다. 그대로 접은 선을 그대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여기도 가운데 눌러주시고 왼쪽, 오른쪽 눌러주시면 선이 정확하게 납니다. 접었던 거를 한 두 번째 접었던 것만 살짝 펴주세요. 그래서 이 벌어진 쪽을 왼쪽에 놓고 막힌 쪽을 오른쪽에 놓았을 때 막힌 쪽을 먼저 삼각으로 접어 내리겠습니다. 그 다음 막힌 쪽은 벌어진 쪽 위에 부분 하나만 접어주세요. 네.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막힌 부분은 막힌 부분 그대로 접어 내려주시고 벌어진 부분은 위에 부분만 해서 접어 내려주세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요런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. 이걸 그대로 둘이 만나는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두 삼각형이 만나는 선에 맞춰서 접어 내려주세요. 그 다음에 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위에 벌어진 분 가운데 선이 있어요. 가운데 선을 잡고 아래로 제껴줍니다. 아래로 제껴줘서 이걸 살짝 벌려보면 쓰레받기 모양이 됩니다. 쓰레받기 모양이 되는데 여기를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선대로 정확한 상자 모양이 되도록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접어주시고, 자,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 겹쳐진 밑에 있는 선 보이시죠? 요 선이 요 선에 와서 닿도록, 요 점에 가서 닿도록 여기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겠습니다. 밑에를 잘 잡으시고 이렇게 가서 보이시죠? 이렇게 이게 선이 만나도록, 이 선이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이 이루어지도록 여기서 여기 선까지 한번 자국을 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겹쳐지는 아래 삼각형 끝부분이 여기 와서 닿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잡으시고 이게 요 네모의 삼각형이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서로 만나게 해서 삼각형이 되게 해주시면서 여기 선까지, 요 선 보이시죠? 이 선까지만 접어주겠습니다.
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이제 다 된 겁니다. 그럼 이 선대로 여기 접어지고 여기 접어지죠. 여길 접어지는 걸 그대로 이렇게 접어 제껴주겠습니다. 옆으로 이렇게 접어 제껴주시고 이쪽도 접어서 제껴주시고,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요 원래 있는 접어진 손 속에 집어넣을 거예요. 살살살 쑥 하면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요 선을 잘 잡으시고 요 속에 껴서 쑥쑥쑥 하면 쏙 들어갑니다. 그래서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해서 상자가 완성이 됩니다. 앞에 뒷분 또 옆에는 이렇게 되면서 직사각형 상자가 돼서 튼튼한 상자가 됩니다. 뭐 조금 더 큰 종이라면 크게 할 수도 있고 좀 얇으면 조금 더 흐느적거릴 수도 있어요. 어느 정도 두께가 있는 종이로 하는 게 더 유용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상자를 완성해 봤습니다.